소신껏 수업하는 남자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좀만 참아. 조금만 참자 얘들아. 아, 좀만 더 하고 딱 끝내줄게. 야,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나도 이렇게 지, 지치죠 진짜? 월요병인가 이게? 아, 좀 피곤하긴 하네. 자, 여러분들 우리 그럼 기본 파악하기 이 번에 얘들아 사 번 풀어보세요. 사 번. 삼 번은 제가 풀어드릴게요. 페이지 몇 쪽이냐? 백삼 쪽이야. 백삼 쪽. 원장님 뭐 딸 뭐, 뭐 내가 뭐 잘 가르치면은 뭐, 뭐 나한테 뭐 오나? 그래. 아이고 참 신경 써야지. <laughs> 신경 엄청 써야겠네. 수업 준비 엄청 해야겠네. 씨. 아, 근데 네 번 안에 그거 못 끝내는데. 네 번 안에 벡터, 도형, 공간, 좌표까지 어떻게 다 끝내지? 불가능한데. 여러분 사 번 답 나왔니? 어렵지 않아. 일치하는 거. 똑같이 일치하는 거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어? 큰 각에서 작은 각을 그냥 뭐해? 빼! 빼요. 그 뺀 게 이엔 파이야. 이거 이거. 오 세타 n은 이 파이분의 오 세타. n을 구하는 거 아닌가? 아, 세, 세타. 먼저 세타의 범위부터 찾, 찾아야겠네. 세타가 오분의 이엔 파이죠. 얘가 어디와 어디 사이야? 영과 파이 사이래. 그럼 얘가 영과 파이 사이에 들어가야지. 됐어요? 양변 뭐로 나눠? 파이로 나눠. 오 곱해 이로 나눠. 이거. 이 안에 정수 누구누구야? 이 점 오니까 얘는 일 또는 뭐야? 이야? 맞아요? 그럼 얘를 어디다 대입해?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각을 구할 수 있지. 각. 됐니? 그럼 내가 알고 싶은 각은 뭐야? 일 넣으면 오분의 이 파이, 이 넣으면 오분의 사 파이. 이거야.
됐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삼 번은요, 제가 풀어드릴 건데 삼 번은 내신 시험. 삼 번은 내신 시험에 나오는데 제가 정석으로 풀어드릴 거예요. 정석으로 풀어드릴 건데 시험에 학교 시험만 나와. 학교 시험만 나오고 그 이외는 어, 답답해. 야, 나 이러고 자고 싶다 진짜. 어, 어, 답답해. 아, 내가 왜 지치는지 알겠어. 그 전에는 내가 맨날 이렇게 마스크 살짝 좀 이렇게 마스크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고 <laughs> 내가 수업을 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제가 이걸 꼭꼭 지키지 않니? 너무 힘들어. 진짜 숨을 쉴래야 쉴 수가 없어. 잘 봐. 문제가 뭐냐면 알파가 이, 사분면의 각이래. 그랬을 때 삼분의 알파가 어디 각이냐는 걸 물어보는 거야. 여러분, 이, 사분면은 구십 도와 백팔십 도 사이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지금은 니네가 육십 분법이 익숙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쓸게요. 그런데 얘들아, 여기에 뭐가 와야 돼? 얘가 반드시 와야 돼. 왜? 옆바퀴 돌고 이사로 갔는지 모르니까. 이해가세요? 그럼 여러분, 그런 다음에 여기 봐. 삼분의 알파야. 나는 알파를 궁금한 게 아니야. 삼분의 알파. 그럼 양변을 뭐로 나눠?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 잘 보세요. 삼분의 이엠 파이 육십. 삼분의 이엠 파이 어이구. 삼십. 이렇게 되겠지. 자, 정석풀이야. 자, 니네가 숙달이 되면 이렇게 안 풀어도 돼. 항상 여러분 모든 건 처음 배울, 배울 때는 정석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 여러분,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야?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 이, 삼 아니야? 또는 영, 영. 그러니까 일, 이, 삼이라는 게 삼이라는 게 삼은 삼으로 나누면 영이잖아. 즉 얘가 딱 떨어지는 경우야. 그러니까 아까 무슨 말이냐면 n이 아가야 삼 케이면 완전하게 떨어지는 거야. 즉 n이 삼의 배수면 나머지가 뭐야? 영이야. n이 삼 케이 플러스 일이면 나머지가 일인 경우야. n이 삼 케이 플러스 이면 나머지가 일인 경우야. 이 세 가지를 꼭 해야 돼요. 왜? 왜요? 삼으로 나눴을 때의 모든 케이스거든. 삼으로 나눴어. 왜? 여기 n에 뭐가 들어가는지 내가 알아, 알아, 알아 몰라? 몰라. n에 뭐가 들어가는지 모르지만 그걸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인 경우는 알아. 안 그래? 그치? 그럼 삼 케이를 넣어. 일단 삼 케이 넣어. 아까 삼 케이를 넣게 되면 나눠지니까 이 케이 파이. 똑같겠지? 여러분 k는 그냥 뭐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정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그럼 여러분 얘는 한 바퀴 도는 거니까 있으나 마나. 그럼 삼분의 알파가 삼십 도와 육십 도 사이니까 몇 사분이야? 이거 하나 구했어. 하나. 일 사분면이니까 하나 구했어요. 이해가세요? 아직 여러분 안 끝났어. 우리 지금 뭐뭐 해야 돼? 아직 두 개나 더 해야 돼. 아직 두 개나 더 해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또 가야죠. 여기 위에다 쓸게요.
선생님, 이따가 본 수업은 어디서 해요, 그러면?
음. 그게 지금 문제야. 그냥 여기에서 계속 기다려봐. 내가 그냥 뺄게. 뺏으면 되잖아. 그죠? 우리가 지금 신지영이 없기 때문에 다섯 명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이 안에 들어갈 수가 있긴 한데 어, 세 명, 두 명 앉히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따 한번 물어볼게 내가. 이따 밥 먹고 와.
저 밥 안 먹을 건데.
진짜?
네, 그냥 강의실에 있으려고 했는데.
그럼 여기서 잠깐 기다려.
아, 네.
자, 삼 케이 플러스 얘 이거 갖다 넣어봐. 그럼 아까 두 배의 삼 케이 플러스 파이. 그럼 아가야 이거 좀 정리를 하게 되면 육 케이는 이 케이야. 이게 뭐야? 삼분의 이 파이. 맞아? 맞죠? 그리고 뒤에는 뭐 있어요? 삼십 도. 이건 뭐야? 어, 삼십 도는 육분의 파이. 맞아요? 여러분들? 어, 파이 어디 갔어? 이렇게. 맞지? 그럼 여러분 뒤는 볼 필요 없어. 왜? 어차피 같은 사분면 안에 존재해야 되거든. 얘만 계산하면 돼. 이거 얼마야? 이거 여러분 삼분의 이 파이는 백이십 도야. 얘는요?
얼마? 삼십 도. 백이십? 삼십. 이거 얼마야? 백오십 도야. 그럼 얘 어디겠어? 이사분면이야. 니네는 당연히 이것도 계산하고 이것도 계산해야죠. 그래도 어디와 어디 사이라고 명확하게 보여줘야지. 물론 객관식이면 그럴 필요 없어. 객관식이면 앞에 것만 찾아야 돼. 앞에 거. 그래요? 그 아가야, 얘는 그러면 어디겠니? 얘는 삼이겠어, 사겠어? 느낌상, 계산상 사지, 사. 왜냐? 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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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케이 플러스 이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 이거 봐. 얘는 이거 곱하나 마나. 그럼 또 여기 앞에는 이 케이 파이가 또 생겨. 그리고 이 사 파이, 삼분의 사 파이, 삼분의 사 파이에다가 육분의 파이를 더하는 거야. 삼분의 사 파이가 얼마인데? 이백사십 도인가? 맞아요? 맞나? 그쵸? 이백사십에다가 삼십 도를 더한 거야. 그러면 정확하게 이백칠십이야. 그럼 당연히 이백칠십과 그 다음 사이겠지. 이건 몇 사분면이야? 당연히 사 사분면이야. 그럼 얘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어디야? 삼 사분면. 이게 여러분 교과서에 있어. 그래서 시험에 내. 무슨 시험? 내신만 내. 내신. 내신 시험 외에는 절대 시험에 내지 않아. 수능이요? 미, 미, 이, 이런 걸 누가 수능에 내. 모의고사 아예 안 내요. 학교 시험이랑 가온 도농은 낼 거야. 그 일반적인 고등학교는 눈으로 푸는 문제거든. 이런 거. 됐어요, 여러분? 시험에 나올 만한 거라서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 오케이. 자, 몇 시야? 이십 분? 요거 하나만 더 딱 설명해주고 끝낼게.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이거 공식 딱 하나만 정리하고 오늘 수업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이고, 수요일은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만나요. 유진아, 많이 힘들었지? 괜찮아? 쏘쏘? 어, 내가 힘들어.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부채꼴.
얘들아, 부채꼴의 호의 길이. 결론. L은 R세타. 넓이 S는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 그리고 이분의 일 R. 왜? L이 R세타니까는 L, L 대신에 R세타 넣으면 이거 나와, 안 나와? 나오지. 공식 이거 다 외워야 돼. 증명이요? <laughs> 증명이요? 애들 장난이지, 여러분들. 또 똑같아. 이렇게 생긴 부채꼴이 있다고 쳐봐. 부채꼴은 중심각의 크기에 대해서 뭐해? 비례하잖아. 맞아요? 봐봐요. L이 얘가 이 세, 세타에 비례를 하면 전체가 이 파이 알 아니야? 그치? 호가 아니 뭐야, 이 원의 둘레가 각은 한 바퀴는 이 파이잖아. 맞아? 각 둘레. 그럼 얼마야? 세타 곱하기 이 파이 R은 L은 이 파이, 이 파이, 이 파이 지워. L은 R 세타. 끝. 이런 증명에 뭐가 필요해? 눈으로 푸는 거지 뭐. 그죠? 맞죠? 넓이. 넓이는 어떻게 표현해? 어. 다 했어. 좀만 참아. 이거의 넓이 S는 S 대 S 대 Y 대
네, Y 돼요. 저 분산돼 가라고 했는데.
야. 아, 아니 그냥 붙여봐. S 대 Y 대 K 대 이렇게. 진지해. 진지하세요. <laughs> 너무 너무 진지해. 이 부채꼴의 넓, 넓이랑 전체의 넓이가 얼마, 얼마야? 파이 r 제곱. 이거 각 세, 세타 전체 각 이 파이 얼마야? 세타 파이 r. 뭐야 이거? 제곱 아니야? <laughs> 제곱 아니야? 자, 이 파이 S 파이 파이 S, S냐? 뭔가 이, 이상한데? 이로 나눠. 그쵸? S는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 이거 나오죠? 그쵸? 그리고 R 세타가 L이니까 대입하면 얘가 나오는 거지. 이해 가세요? 오늘 여러분 이 공식 하나 더 기억하고 가. 오늘 여러분들이 외워야 될 게 뭐야? 동경의 위치, 일치, 반대쪽으로 일치, X축 대칭, Y축 대칭, 또 뭐 있어? Y는 X. 이거 다섯 개. 그리고 아까 지금 방금 한 거 이거. 이거 푸는 요령. 나누는 놈의 나머지 빵, 일, 이. 만약에 오로 나누면 오로 나누면 다섯 개 해야 돼. 영, 일, 이, 삼, 사. 시험에 내겠니? 학교 선생님이 그렇게 잔인하진 않아. 왜? 야, 오로 나누면 경우가 다섯 개지만 어차피 사 보면은 네 개밖에 없어. 겹친단 말이야. 그러면 시험에 안 내. 얘가 가장 많이 나와. 삼. 이로 나누는 것도 나와. 이로 나누면 두 개니까 영, 일. 얘가 그리고 이 공식 증명까지 해드렸어. 집에 가서 뭐 해야 돼? 외워야 돼. 소독법 육십 분법 바꾸는 것도 기억해야 돼요. 알았죠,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여섯 시에 만나. S반은. 유진아, 넌 집에 가도 돼. 고생했어.